인간 정신 발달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 낙타의 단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낙타 혹시 타보신 분 계십니까? 이 낙타 올라타면은요, 이게 덩치가 엄청나게 큰 동물이 돼가지고 위에서 밑을 내려다보니까 뭐 현기증이 나고 뭐 떨어졌다가 어디 분질러질 정도로 큰 동물인데 이 낙타가 소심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막 발버둥 치고 소리쳐서 가보면은요, 지 귓구멍에 파리 한 마리 들어가도 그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주인이 내리는 명령에는 무조건 복종입니다. 그런데 마음속에는 르상티망, 원한 감정이 쌓여만 갑니다. 왜? 죽지 못해 복종하는 거거든요. 마지 못해 하는 거야. 낙타의 르상티망을 극복하라. 인간 정신 발달 두 번째 단계에 올라가면 이번에는 사자가 나타납니다. 사자는 용맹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자신의 주인이라 할지라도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면 대들어. 문제가 하나 있어. 팀플레이를 할 줄 몰라. 늘 솔로로 하는 거예요. 그 주식 투자하는데도 혼자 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이런 사람이 난 제일 걱정돼. 어떤 사람들은 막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네가 갖고 온 정보가 뭐냐, 내가 갖고 온 정보가 뭐다, 네가 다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나도 내가 다 할 수 없는 노릇인데 우리끼리 그럼 서로 머리를 맞대자, 그룹 지니어스로 끄집어내자 뭐 이러는데 꼴방에서 혼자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걱정돼요. 왜? 사자의 독불 장군을 극복하라. 마지막 인간 정신 발달 세 번째 단계에 올라가면 이번에는 좀 뜻밖의 존재가 나타납니다. 어린아이가 나타납니다. 어린아이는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첫째, 잊어버려라. 과거를 잊어라. 근데 과거에 뭘 잊으라는 거냐? 이게 핵심입니다. 과거의 성공도 실패도 잊어라. 내가 그 주식 손대가지고 그 종목에서 재미 쏠쏠하게 봤거든? 그럼 또 거기에 자꾸 솔깃하는 거예요. 그죠? 아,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세요? 한번 재미 본 종목에 자꾸 또 왜? 좀 알 것 같거든. 과거의 성공 잊어버려라. 실패, 실패도 잊어버려라. 근데 핵심은 이겁니다. 뭘 잊어버리라는 거냐면 감정을 잊어라. 감정을 잊어라.
아, 어떤 사람 보면은요, 그 투자 실패한 것에서 느꼈던 쓰라린 감정을 몇 년이고 끌고 오는 사람, 이런 사람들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를 나는 내가 투자에서 성공했던 실패했던 그 감정을 잊어버리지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투자의 에이비씨에서 어긋나는 겁니다. 아니, 인생 살아가는 에이비씨에서 지나간 건 지나간 거다. 근데 잘 기억하십시오. 팩트를 잊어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팩트는 다 기록해 두세요. 감정을 잊어버려요. 쓰라린 마음이든 아싸하던 마음이든 그 감정은 잊어버리고 팩트를 기억하려면 교훈을 얻으셔야 돼요. 내가 그 투자에서 내가 받았던 교훈이 뭔지 그거를 확실하게 깨우쳐야 돼요. 아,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는 게 아니구나. 종목 하나 찍어가지고 그냥 올인하는 거 아니구나. 그렇게 종목을 찍어서 올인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뭔지도 모르고 투자하는 사람이에요. 그 아무리 뭐 피이알이 어떻고 뭐 온갖 거 다 저 얘기를 해도 모르는 거예요. 그 회사 내에서 뭐가 벌어진지 어떻게 알아? 모르고 투자하거나 또 하나는 이거예요. 알고 투자한다? 그거 불법입니까? 아닙니까? 내부, 내, 내부자 거래는 불법이죠. 그러니까 특정 종목에 대해서 제가 빠싹하게 꿰고 있어. 어떻게? 그 씨이오가 내 친구야. 그 걔가 나한테 얘기를 해줘. 그거 불법이라니까. 그래서 겸손하지 않은 투자를 하는 사람은 뭣도 모르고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불법 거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시면 안 돼. 자, 그래서 어린아이는 두 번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즐겨라. 여러분들 투자하고 있는 거 즐기고 계십니까? 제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이런 사람은 하지 마세요. 아니, 이건 투자만이 아니고 인생 모든 거에 다 적용되는 철학입니다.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즐기면서 하셔야 돼요. 아, 뭐, 아, 저는 돈이 투자에 결실이 맺을 때는 당연히 즐겁죠. 근데 교수님도 한번 잃어보십시오. 피눈물이 나옵니다. 그게 내가 어떻게 벌은 돈인데, 예? 그런 돈은 투자하시면 안 돼. 피눈물 나는 돈 가지고 투자하시면 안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투자의 definition이 뭐냐? 미래에 더 많은 이익을 위하여 현재 내 자원을 거기에다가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러면 리카싱이 얘기를 했던, 달리오가 얘기했던 이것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도 오케이? 그럼 뭐 다시 시작하지 뭐. 이렇게 되는데 그거 진행이 안 돼? 아이고, 큰일 나지. 내 퇴직금인데. 안 되지. 그러면 그거는 진짜 뭐 인덱스 펀드 정도나 투자할 수 있으면 몰라도 종목 하나 찍어가지고 나는 내 운을 테스트해 보겠다. 하지 마세요. 그 왜 함부로 운을 테스트해? 아무도 모르는 건데. 그래서 즐기면서 투자해라. 이게 인간 정신 발달 삼 단계. 첫째, 낙타의 원한 감정을 극복하라. 두 번째 단계, 사자의 독불장군을 극복하라. 세 번째가 어린아이의 과거는 잊어버리고 carpe diem, 현재를 즐겨라. 이것이 바로 독일의 철학자 니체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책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인생 투자 철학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에피소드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좀 시간이 빨리, 빨리 간 것 같지 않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또 이제 이거 끝나고 나서 또 이제 또 생업에 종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보너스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말씀드려도 될까요? 제자 두 명이 선생님을 찾아옵니다. 선생님, 인생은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선생님은 답변 대신에 제자 둘을 데리고 과수원으로 갑니다. 그리고는 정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과수원에는 아주 맛있는 사과들이 많이 열려있다. 너희들이 제일 좋아하는 사과 하나씩 딸 수 있도록 해주겠다. 조건이 하나 있다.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되돌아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과수원 후문에 가서 계십니다. 조금 있다가 제자 둘이가 옵니다. 너는 어떤 사과를 땄느냐? 예. 정문을 들어서자마자 아주 맛있는 사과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따려고 그러다가 조금 더 있으면 더 맛있는 사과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지나쳤습니다. 선생님, 후문이 다 다가오도록 그만큼 맛있는 사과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황급히 이걸 땄습니다.
딱 한 번만, 한 번만 되돌아가게 해주십시오. 너는 어떤 사과를 땄느냐? 예, 저도 정문을 들어서자마자 아주 맛있는 사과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땄습니다. 후문이 다가오도록 이거보다 더 맛있는 사과를 여러 발견했습니다. 딱 한 번만, 한 번만 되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게 바로 인생이다. 여러분, 여러분들 중 누구 한 사람 과거로 되돌아가서 재출발할 수 있는 사람 있으십니까? 한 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계를 뒤로 되돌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렇다면 내 스스로 선택한 이 사과, 이 사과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상의 길은 내가 스스로 선택한 이 사과가 최고의 사과가 되도록 노력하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도 어디 가가지고 오늘처럼 이렇게 막 열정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갑자기 아멘! 선생님 도대체 여기서 왜 이러십니까? 그랬더니 교수님 강의를 듣는데 자꾸 몰입이 되면서 뭔가 그 우리 교회 목사님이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 아, 여러분들 저보고 또 그러시죠. 교수님은 아멘의 뜻이 뭔 줄 아십니까? 뭡니까? 동의합니다. 뭐 이런 뜻이래요. 그걸 두 자로 줄이면 옳소 이래가지고 그날 그 권사님 때문에 그냥 아멘으로 쫙 갔어 그냥. 자, 여러분, 문제의 원인을 내 안에서 찾아라. 문제가 터지면 원인이 항상 밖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 아, 그때 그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어. 그거 내가 조금만 일찍 샀더라면 확 벌었는데, 그거 내가 조금만 늦게 팔았더라면, 타이밍이야 이게 모든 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아, 내가 그 인간한테 잘못 엮여가지고 걔가 하는 말 듣고 내가 투자했다가 말아먹었어. 아, 내가 그 인간만 아니면 내가 진짜 지금쯤, 예? 벤츠 타고 있을지도 몰라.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요, 문제의 원인을 항상 밖에서 찾는 사람들이 있죠. 이거 자기가 지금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놓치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내 안에서 찾아라. 아니, 문제의 원인이 밖에 없다는 게 아닙니다. 있겠죠. 시장을 이길 수 있습니까? 그거를 문제의 원인이 밖에 있는 거 찾아봐야 웃자라고.
내가 그거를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혜라고 하는 게 뭔 줄 아십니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것. 이걸 우리는 바로 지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 예를 들면 경기가 어떻게 돌아간다, 뭐, 예? 무슨 뭐 엄청난 저 핵폭탄이 떨어진다. 이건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대비책만 갖고 있으면 되는 거거든. 집에 뭐 방독면을 사두시든가 정 필요하다고 생각, 어, 이거 지금 오차, 여차저 가면 진짜 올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러면 방독면 사둬야지 뭐. 어머 어떻게, 어머 어떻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죠? 그래서 문제의 원인을 내 안에서 찾으라는 얘기는 뭐냐면, 밖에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문제의 원인이 내 안에 아무것도 없을까요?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거든. 아, 이건 내가 너무 성급하게 움직였구나. 다음부터는 주식을 매수하더라도 이렇게 분산해서 종목만 분산하는 게 아니고 오늘 열 주 사고 또 다음 주에 또 열 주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사는, 매수하는 것도 분산해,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 파는 것도 여러분들 이런 거 경험, 내가 팔고 나면 그 뒤에 주식이 가격이 오릅니까 떨어집니까? 거봐. 불을 보듯이 뻔해. 내가 사고 나면 주식이 오릅니까 떨어집니까? 이거 봐. 다 이렇다니까. 그럼 그러면은 그걸 이렇게 쪼개서 하면 조금 낫지 않을까요? 그죠? 우리 미래는 모르는 겁니다. 다만 내가 이걸 어떻게 대비할 거냐. 응? 밤새껏 뭐 어떤 사람 그런 얘기, 미국 주식이 오르면은요, 그 다음 날 한국 주식이 오릅니까 떨어집니까? 아, 요거 지금 이제 coupling이냐 decoupling에 따라서 조금 지금 대답이 작은, 커플링 돼 있을 때는 아, 오늘 밤에 미국 주식 올랐어. 그러면 아침 아홉 시 들어 물건 사야 돼. 왜? 그 반드시 오르거든. 커플링이야. 아, 근데 또 몇 번 해보니까 decoupling이야. 오를 거라고 했는데 안 올라. 엇박자가 나와. 이상하다. 커플링이냐 decoupling이냐. 케바케입니다. 야, 그런 얘기는 케바케는 누구든지 얘기할 수 있는. 그래서 아, 항상 문제의 원인이 나한테 있는 부분만을 찾아내서 그거를 고치십시오. 자, 주식은 언제 사야 될까요? 이제 우리가 제일 기다리는 하이라이트가 왔습니다. 주식은 언제 사야 됩니까? 떨어질 때 사야 된다고? 그 사고 나면 더 떨어진다며. 그 조금 전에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그러니까 제, 예? 다 떨어진 다음에 사야 된다고요? 아니, 그 저도 동의합니다. 그, 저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전문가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주식은요, 신문에, 신문이나 뉴스에 이러다가는 개미들이 다 죽습니다. 정말 이거 큰일 났습니다. 하는 게 헤드라인으로 뜨고 난 다음에 그때 사라 그러더라고. 그게 이제 어르신 얘기하는 거 비슷한 얘기 아닙니까? 그럼 주식에 언제 팔 때입니까? 주식 언제 팔아야 됩니까? 장바구니 들고 오고 막 영끌하고 뭐 그때 팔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맞습니까? 그럼 팔고 나면 또 오른다며. 참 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철학자가 얘기하는 거 한번 들어보실랍니까? 내가 써갖고 왔는데 해소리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팔아라 이렇게 써놨네. <laughs> 그게 이제 무릎에 사고 뭐 어깨에 팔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 무릎을 발바닥까지 가고 무릎으로 올라올 때 그 무릎에 사라 그러더라고요. 그럼, 그럼 오를 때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근데 이것도 신통, 내가 해봤더니 안 되더라고, 이것도. 제가 최종적으로 그 들은 얘기, 그, 그 사람 전문가는 아닌데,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이 아닌데, 잘 알고 지내는 지인이 그러더라고. 자기, 그, 그 사람 굉장히 주식으로 성공을 한 사람인데, 최근에 다 말아먹었어요. 근데 하여튼 뭐, 그 사람이 나한테 해준 얘기는 여윳돈이 있을 때 사고, 돈 필요한 일이 생기면 팔고, 자기는 쭉 그렇게 해왔다. 그래서, 어, 그거 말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윳돈이 있을 때 사시고, 어, 돈이 또, 또 필요하면 또 주식, 주식으로 뭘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팔고 사라. 뭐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귀담아 듣고 있고요. 어느, 어디에다 투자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장기적 전망이 좋은 거? 근데 장기적 전망이 좋다는 거는 미래를 예측한다는 얘기인데, 그 쉽지 않은 얘기죠. 그죠? 투자를 하면 반드시 성공하는 게 있습니다. 어디에다 해야 될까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곳에다가 투자하십시오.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곳에 투자하면은요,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 종목이 뭐냐고 묻지 마세요. 그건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아, 저기는 투자할 만하다. 왜? 저기는 사람들을 많이 행복하게 해주는 곳이면은 사람들이 거기를 좋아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의 가치가 무엇으로 결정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부동산, 은행 예금, 금융자산, 뭐 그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내 삶의 가치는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투자하면서 살았던가. 저는 이것이 제 삶의 가치를 결정짓는, 제가 더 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더 많이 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잘 살기를 바라지 않겠어요? 왜? 자기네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줬는데. 그러면 그런 곳을 찾아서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를 모두 마칩니다.